공짜로 삼성맨이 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고1부터 준비하고 대기업 갑시다. 대기업. 안녕하세요. 아주강TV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누르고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좋은 대학에 진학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좋은 기업에 취업을 잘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대학교 3, 4학년쯤 되면 휴학하고 취업 준비를 하느라고 자격증을 따거나 아니면 학원을 또 다니는 학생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대학교 학과는 대학교 합격과 동시에 취업 100%, 그것도 대기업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100% 취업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합격과 동시에 취업이 보장이 되니 도전해 볼만 하겠죠. 그것도 거의 공짜로 공부하면서 라면요. 오늘도 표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취업 보장형 계약학과가 있는데요. 그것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취업이 보장됩니다. 먼저 삼성전자의 취업이 보장되는 학교로는요. 경북대 모바일학과와 성균관대 반도체시스템공학과, 연세대 시스템반도체공학과가 있습니다. SK하이닉스의 취업이 보장되는 고려대 반도체공학과가 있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100% 취업 보장이 되는 경북대 모바일공학과를 보겠습니다. 제가 어디가 대입 입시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2022학년도 교과 선택까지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경북대 모바일공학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 모바일공학과는요, 정시로 10명 뽑고요. 수시로 논술 전형이 15명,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5명, 총 30명이 되겠죠. 최저학력 기준은 수학은 미적분, 기하, 과학 탐구 영역은요, 1, 2, 1, 2, 1, 2, 1, 2 필수로 반영을 하니까 교과 선택을 잘 해야 되겠죠. 한국사는 필수입니다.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과는 삼성전자 취업 100% 보장하는 모집 인원이 총 70명이나 됩니다. 정시는 30명, 그리고 수시는 논술 위주 12명, 학생부 종합전형이 28명 모집 인원입니다. 여기 2020년 취업률을 보면은 96.4%, 왠지 한 명은 뭔가 일이 있었나 보죠. 삼성전자 취업 100% 보장되는 마지막 학교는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공학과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시로는 10명 뽑고요. 수시는 총 40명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40명을 뽑고 있네요. 자, 1단계, 2단계. 네, 뭐 이거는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요. SK하이닉스 고려대 반도체 공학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시로는 5명, 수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 우수형은 10명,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도 계열 적합형은 15명을 뽑고 있네요. 그리고 고려대 반도체공학과는요, 최저가 작년 기준으로는 없었답니다. 예, 아주 좋네요. 그 외에도 꽤나 좋은 혜택들이 많습니다. 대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성균관대는 2년 장학금, 나머지 대학들은 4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답니다. 고대는 대학원 연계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취업 100%를 보장하기 때문에 해외 연수 기회나 인턴 기회 등 정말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학과들, 이런 정보들을 고1 때부터 알고 목표를 잘 설정하고 전략을 잘 세워서 차곡차곡 잘 도전해 본다면 충분히 도전 가치가 있겠죠. 네, 정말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해볼 만한 도전입니다. 네, 여러분들 힘내세요. 해보지도 않고 나는 못할 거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보다 그래도 나는 할 수 있어. 한번 해보겠어. 도전하겠습니다. 라는 결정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자신의 능력보다 더 큰 잠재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